안녕하세요. 엄마와 딸이 소개하는 좋은 집 비덴스홈 엄마 김주연.
딸 영지입니다.
오늘은 파주시 동패동에 위치한 넓은 사이즈의 아주 모던하면서도 포근한 느낌이 드는 신축 빌라를 소개해드리러 왔어요. 덕이동과 운정 신도시 생활권을 모두 이용하실 수 있는 위치에 있고요. 삼 호선 덕이역 예정지와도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총 두 개 동 십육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 총 구조가 네 가지로 굉장히 다양합니다. 삼십사 평부터 사십육 평까지 크기도 다양하고요. 이 중 오늘 보실 타입은 테라스가 있는 사십 점 오 평 타입이에요. 이 타입은 방이 네 개 또는 다섯 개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복층이 아닌데도 이 정도 방 개수가 나온다니 기대가 되시죠? 분양가는 크기에 따라 삼억 중반부터 오억 중반까지 다양하고요. 오늘 보실 집은 사억 후반이에요. 주변 인프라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이 자유로와 굉장히 가까운 거리로 오 분이면 진입이 가능하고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는 십오 분 정도면 진입이 가능합니다. 경의선 야당역이 일 점 육 킬로미터, 탄현역이 이 킬로미터 거리에 있고요. 영등포행 직행버스가 있는 버스 정류장이 구백 미터, 열다섯 개의 버스 노선이 있는 광역 직행버스 정류장은 일 점 이 킬로미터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마트 운정점이 차량 오 분 거리에 있고요. 학구는 초등학교, 중학교가 도보 십오 분, 고등학교는 도보 이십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집 시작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세대의 전실입니다. 굉장히 모던해요. 딱 들어오니까 층고도 굉장히 높고 층고가 이 미터 육십오 정도 된대요. 그래서 층고가 높아서 개방감도 아주 좋고요. 전체적으로 아이보리 톤으로 아주 깔끔한 실내의 모습이고요. 오른쪽에 신발장이 띄움시공 되어 있어요. 네 칸, 아주 큰 장이 이렇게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왼쪽에 일괄소등 스위치가 있습니다. 여기는 중문은 설치되지 않는다고 설명해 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중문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바닥은 포실리 타일로 아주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어요. 들어오시면 오른쪽으로 방이, 아이고 양쪽으로 방이 이렇게 있는데 먼저 오른쪽 방 먼저 보여드리고 왼쪽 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첫 번째 방인데요. 이 타입은 실평수가 사십 점 오 평 정도 돼서 굉장히 평수가 넓어서요. 방들도 굉장히 넓은 것 같아요. 이 방이 작은 방인 것 같은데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드레스룸처럼 이렇게 만들어줬는데 침대, 책상, 옷장 모두 잘 들어갈 크기이고요. 이쪽에 채광창이 있는데 채광창은 이렇게 길게 높이 만들어 주어서 개방감도 아주 좋게 만들어 주었고요. 이쪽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음, 실크벽지 사용해 주었네요. 그리고 개별 난방기 잘 설치되어 있고요. 이 맞은편으로도 방이 또 하나 있어서 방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가 안방이네요. 여기 좀 특이하다, 구조가. 들어오자마자 바로 안방이 있네요.
네.
어, 안방도 사이즈 좋아요. 침대 충분히 들어가고요. 여기다가 뭐 협탁 같은 거 놓겠다면 놓으셔도 되는데, 좋은 점은 양쪽으로 드레스룸과 화장실이 이렇게 또 잘 공간 분리해서 있고요.
네, 아니면 침대를 저기 창 밑쪽으로 놔도 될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창 쪽으로 이렇게 놓으시는 분들도 많으시니까 그렇게 놓고 사용하셔도 괜찮고요. 여기 시스템 에어컨과 환기창이 잘 설치되어 있고요. 요 뒤쪽으로는 여기 테라스가 있어서 뭐 이렇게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으세요. 저기가 물론 옹벽이 약간 있기는 한데 빌라니까 여기가 빌라촌이니까 그 정도는 뭐 감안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네, 사생활 보호가 된다는 장점도 있겠죠, 어떻게 보면.
오호, 맞습니다. 그런 장점이 있죠.
네.
이 안쪽에 드레스룸이 있어요. 어, 드레스룸도 이것도 색깔 특이하다. 약간 그레이색으로 이쁘게 만들어 주었어요. 기역자 형태의 시스템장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음, 크기는 많이 크지는 않는데 그래도 길이가 있어서 옷감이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두 분이 사용하시기에는.
네. 네, 계절에 맞는 옷들 보관하시면 딱 될 것 같아요.
네, 이쪽에 뭐 서랍장도 잘 있고요. 여기만 좀 가려주시면 음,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여기 어, 문이 설치될 것 같기도 하네요.
네, 아직 문들이 다 설치가 안 됐어요.
네, 문은 다 설치가 안 되어 있는데 설치될 것 같고요.
네.
이 맞은편으로 화장대도 어, 아주 공간 크게 만들어져 있어요.
음, 아, 깔끔하다.
거울도 거울, <laughs> 큰 거울을 딱 설치해 주셨고요. 수납장도 이렇게 있고, 이쪽에다 이렇게 수납 선반 이렇게 놓으시면 화장품 이렇게 정리 깔끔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화장품, 아, 화장대 깊이도 괜찮아서 좋네요.
드라이기. 네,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다 사, 놓고 사용하시기 괜찮을 것 같고요. 여기가 이제 부부 화장실이잖아요. 음, 전 이런 타일 좋더라. 굉장히 모던하잖아요.
네.
음, 포세린 타일인데도 약간의 색감이 그레이 색감이 있어서 너무 어둡지 않으면서 고급스럽게.
네, 타일도 작지 않아서 줄는 이 청소할 때도 <laughs> 곰팡이 덜 피겠죠.
맞아요. 어, 그렇게, 그렇게 해주었으면서 고급스럽게. 샤워 파티션 잘 설치되어 있고요. 샤워기. 그리고 거울도 아, 이렇게 세세한 거 신경 써주셨네요. 터치 등이 들어오는.
네, 이게 거울 등 색깔에 따라서 또 느낌이 확확 다르잖아요.
네. 그쵸. 네, 이쪽에 젠다이 선반과 세면대, 여기 변기가 있는데, 여기도 정사각형의 구조니까 꼭 샤워 파티션이나 샤워 부스는 필요하세요. 그래야지 변기에 이렇게 젖지 않으니까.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개별 난방기 잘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 문선 좀 봐주세요. 굉장히 높죠. 문이 엄청 높게 달릴 건가 봐요.
네, 높아요.
보통은 이렇게 막혀 있잖아요, 중간에. 근데 여기는 다 문으로 해주실 것 같아요. 음, 굉장한데요? 이제 방을 나오시면 바로 거실과 주방이 있는데 바닥에 모두 베이지 톤의 포세린 타일을 사용해 주었어요. 아주 모던하고요.
이 아트 월의 색감이 우드 톤을 사용해 주어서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네.
따뜻하면서.
따뜻하면서 모던하면서 차갑지 않아요, 전혀.
네. 그쵸. 이런 인테리어가 어떤 가구를 갖다 놔도 잘 어울리거든요. 모던한 인테리어의 아름다움을 즐기실 수 있는 집이고요. 여기에 좋은 점은 무몰딩이에요. 무몰딩이라서 더 천장도 높아 보이고 넓어 보이고 그런 효과가 있네요.
더 높아 보여요, 확실히.
네. 네. 그리고 여기 이제 환기창이 있는데요. 이렇게 대형 환기창이 이쪽이랑 이쪽까지. 아, 그쵸. 제가 이게 궁금했어요. 이렇게 이쪽에도 있고요. 이쪽으로 또 픽스창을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네.
그래서 채광도 아주 잘 되고요. 개방감도 아주 좋네요. 지금 이제 인테리어 위에서 이렇게 닫아놓긴 했는데 개방감이 아주 좋은 거실이에요. 이쪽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조명은 모두 매립등으로 깔끔하게 해주었어요. 여기 소파 놓은 구조가 참 독특하죠. 넓으니까 지금 여기다 이렇게 놓고 이쪽에다 책장도 놔버리고, 아니면 여기 더 넓게 쓰시고 싶다면 이쪽으로 소파 이렇게 붙여서 육 인용 충분히 들어가요.
음. 네.
저게 티비 이렇게 딱 놓으시고 사용하시면 아주 좋고요.
이 사이 길이가 굉장히 길어서 저 뒤에 공간을 여기 모델하우스처럼 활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쵸. 이렇게 나눠서 이쪽으로 작은 서재 공간 꾸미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쪽으로 해가 잘 들고 환해서.
네.
거실 이 폭이 아주 굉장하네요. 이 집은 그러니까 이렇게 쭉 긴 구조예요. 길쭉한 구조라서 개방감이 더 좋네요. 아, 거실 너무 깔끔하다. <laughs> 그리고 앞쪽에 주방이 있는데요. 음, 주방도 아주 화이트와 우드로 고급스럽게 전체 톤을 싹 맞춰주었어요. 음, 이쪽에 펜던트 조명이 있잖아요. 이 아일랜드 식탁은 무릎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여기다가 따로 식탁을 놓으셔야 돼요. 한 사 인용, 육 인용 식탁 모두 잘 들어갈 크기예요. 그리고 이쪽으로 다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 환기창과 백조 싱크볼, 넓은 싱크볼이 있고요. 여기는 삼 구 하이라이트 제품이 설치되어 있네요. 하츠 제품. 그리고 여기 후드 있어요. 밥솥과 그런 밥솥 자리는 여기, 여기에 놓으시면 되고요. 여기다 광파 오븐 레인지 이렇게 놓으시면 되겠고요. 이쪽에서 뭐 조리하시고 여기다 미니 홈바 같은 거 여기다 하셔도 괜찮지만 조리하는 거 보이니까 이쪽에다 이렇게 놓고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앞쪽에 삼성 비스포크 제품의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옵션으로 드리고요. 여기도 또 수납 공간 이렇게 넉넉하게 상부장까지 잘 설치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안쪽으로 다용도실이 있어요. 음, 다용도실 사이즈도 괜찮다. 이쪽에 보일러가 한쪽으로 잘 설치되어 있어서 이쪽 공간을 좀 넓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여기다 세탁기, 건조기 탑으로 쌓으시고 수납장 놓으셔도 충분히 사용 가능하실 것 같아요. 작은 수납장은 여기 환기창도 아주 크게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안쪽의 공간을 또 봐야죠. 어, 거실 바로 옆으로 세 번째 방이 있어요. 세 번째 방인데 이 방도 사이즈 작지 않고 좋네요.
네, 침실로 충분히 활용 가능합니다.
네, 뭐 책상, 여기 지금 피씨가 두 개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방이 작지 않은 방이에요. 침대, 책상, 옷장 모두 잘 들어갈 크기이고요. 환기창 아주 크게 잘 설치되어 있고, 아, 이 방은 에어컨은 없네요. 에어컨도 있나 했더니, 그리고 벽지는 모두 실크 벽지로 마감해 주었어요. 개별 난방기 잘 설치되어 있고요. 어, 이 안쪽으로 또 한번 가볼게요. 아, 여기 공용 화장실이 있네요. 공용 화장실은 어, 샤워부스도 아주 잘 설치되어 있어요. 깔끔하게. <laughs> 건식으로 잘 사용하실 수 있고요. 턱시공 살짝 되어 있고요. 슬라이딩 수납장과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 있는 아주 모던한 화장실이고요. 이 화장실 맞은편으로 방이 또 하나 있어요. 이제 마지막 네 번째 방이에요. 이 방은 사이즈 더 좋은데요?
아까보다 더 넓네요.
아까 세 번째 방보다 더 커서
음. 어, 너무 예쁘게 꾸며놨다.
음, 이렇게 작업실, 나만의 작업실 너무 필요하잖아요.
네.
작업실이나 서재 끝에 방이니까 뭐 여기다 홈짐, 방에 뭐 많이 안 필요해요. 세 개만 필요해요. 그러면 짐 이런 걸로 꾸며서 충분하죠. 런닝머신 갖다 놓고.
네.
아, 좋다. 이쪽에는 픽스창이 이렇게 채광 좋게 되어 있고, 이쪽으로 환기창이 있어요. 시스템 에어컨 잘 설치되어 있고요. 이 방은 뭐 활용도가 아주 좋은 방이에요. 사이즈도 좋고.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주 아름다운 공간이 또 이쪽에 이렇게 인테리어를 해놔 주셨어요. 음. 여기는 다이닝 룸 공간이에요. 이쪽으로 테라스로 나가실 수 있는 큰 채광창이 있고요. 여기 픽스창으로 이렇게 또 채광 좋게 이렇게 잘 만들어주세요. 이쪽은 환기창이 이렇게 있네요. 어우, 창문이 무슨 전원주택처럼 창문이 많아요.
네. 정말 좋네요.
네, 창, 창문을 만드는 거에 따라서 또 시공비가 많이 들어간다는데 이렇게 아주 그냥 밝게 잘 만들어 주셨고요.
채광이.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요. 여기 펜던트 조명이 있어서 식탁 육 인용, 팔 인용 식탁도 놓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저쪽에서 조리하셔서 여기서 이제 맛있게 드시고 파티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런데 이게 다이닝 룸이 만약에 필요 없다 하시면은 이쪽에 개별 난방기도 설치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도 있기 때문에 벽이랑 가벽이랑 문만 설치하셔서 이 방을 다섯 번째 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가족들이 많으시거나 뭐 회의실 같은 거, 사무실 같은 거 필요하시다.
네.
그럼 여기도 하셔도 돼요. 저 방은 취미룸을 쓰시고 여기는 사무실.
네, 방, 네, 방 크기도 괜찮기 때문에 다섯 번째 방으로 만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충분히 사용 가능하시죠. 왜냐면 아까 저기 주방에서 그 공간이 넓었기 때문에 굳이 여기는 필요 없어 그러면 그렇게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여기는 이제 테라스가 있어요.
테라스가 사이즈가 아주 좋네요.
여기가 사이즈가 괜찮은데 지금 이게 칠을 해놨대요. 그래서 나갈 수가 없다고 하네요. 살짝 보여드리면 이렇게 네, 끝에까지 되어 있습니다.
음, 저 주방 끝에까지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는 <laughs> 여기 잔디 조성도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옹벽이 진짜 자연스럽게 사생활 보호를 해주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집이 굉장히 크게 잘 나와서 아, 뭐 난 전원주택을 좀 고집하셨던 분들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저는 이 정도 컨디션이면.
네, 정말 괜찮습니다.
네, 아주 조용하고 집도 이쁘게 잘 나왔고요.
크기에 비해 가격도 괜찮아요.
네. 이렇게 오늘의 집 소개는 모두 끝이 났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고 분양 문의와 방문 예약은 언제든지 위의 번호로 전화나 문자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